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11월 2일 오늘을 마지막으로 쿠팡 퀵플렉스 마지막 근무를 하고 퇴사했습니다. 퇴사를 한 이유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퇴사를 했는데, 물론 힘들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적응은 다 한 상태였었거든요. 적응은 다 했고, 이제 제 노선 어느 정도 다 길도 외웠고, 어느 집에 누가 있는지도 알고, 이제는 핀만 봐도 대충 다 아는 상태가 됐는데, 제가 처음에 야간을 지원을 했었는데 이제 야간 자리가 안 나와서 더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만뒀고, 택배가 많이 힘들어요. 정말 많이 힘들고 이미 하시는 분들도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물론 육체적인 노동도 무시 못할 뿐더러 이제 쿠팡 퀵플렉스 뿐만이 아니고 이 택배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택배업을 절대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무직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절대로 무시하는 건 아닌데, 사무직을 하셨던 분들께서 택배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종종 달아주셨는데, 기초 체력은 무조건 다지셔야 돼요. 근력과 지구력, 그리고 많이 걸어 다니고 뛰기도 해야 되거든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루에 1000보를 걷던 사람이 갑자기 10,000보를 걸으면 몸에 무리가 옵니다. 무조건 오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그랬을 때 정말 많이 아프고 힘들고 좌절하게 되고 나 자신에게 스스로가 화가 나게 되거든요. 저도 어느 정도 기초 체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훨씬 더 그 이상의 체력을 요하고 그리고 끈기도 필요합니다. 제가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이 택배업을 시작을 했는데 아쉽게도 다른 일로 또 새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화물차를 구입을 했기 때문에 화물차로 할 수 있는 일을 더 연계를 해서 해볼 생각이고요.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된 거는 쿠팡 퀵플렉스 돈벌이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돈은 되는 건 사실입니다. 대신 돈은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만큼 몸을 많이 갈아 넣어야 된다는 거. 주변의 다른 업체분들도 그렇고 제가 속해 있었던 업체도 그렇고 한 달에 700 이상 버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고, 그리고 1000만 원 가까이 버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해요. 그분들은 워낙 베테랑이시고 제가 범접할 수 없는 위치에 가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쉽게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자신이 정말 많이 노력하고 많이 뛰고 게으르지 않고 최선만 다한다면 600, 700 이상 벌어갈 수 있는 업계인 건 맞습니다. 대신 정말 많이 힘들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기초 체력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초 체력. 이 택배업을 하시기 전에 무조건 자차로 하는 flex를 꼭 경험을 해보시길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고, 실패하지 않는 직종이어야 되잖아요. 다른 분들께서는 이제 어떤 직장을 다니실 수도 있는 거고, 사업을 하시다가 힘들어가지고 투잡으로 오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 택배는 정말 자신과의 싸움이고 절대로 쉽게 봐서 안 된다는 말씀을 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딱 두 달 근무를 했는데 두 달간 경험을 하면서 아프기도 아팠고 허리도 아프고 정말 안 아픈 데가 없었어요. 심지어는 손가락 마디 끝까지 아프더라고요. 정말 장난이 아니고 과장하는 것도 아니고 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정말 많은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 정말 많은 각오를 하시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선탑도 충분히 해보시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좋은 업체를 잘 선정을 하셔서 쿠팡에 들어오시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제가 속해 있던 업체는 괜찮은 업체였어요. 팀장님도 그렇고 조장님도 그렇고 그리고 다른 분들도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두 달 동안 버텼고 적응했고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잘 했었는데, 물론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만두게 됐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쿠팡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을지, 그리고 좀 더 중요한 점은 또 무엇인지 한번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이제 인사를 드리고요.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건강 유의하셔가지고 감기 걸리지 않으시게 매일매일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시고, 그리고 택배업에 종사하시는 이런 선배님들, 사장님들 항상 다치지 않고 안전운전 하셔서 편안하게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